3분 저녁 치유기도, 병든 자를 일으키는 믿음의 간구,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사랑과 긍휼의 아버지 하나님, 이 하루의 끝에서 저희가 약속을 붙들고 주님 앞에 섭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이 말씀을 믿고 능력 있는 믿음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인정합니다. 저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습니까? 주님, 그들은 절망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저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습니까? 그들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찬송하게 하옵소서. 저희가 어떤 상황에 처하든지 주님을 찾는 것을 멈추지 않게 하옵소서. 저의 염려와 슬픔, 기쁨과 감사를 모두 받아주옵소서. 주님께서는 저희의 고난을 들으시고 저희의 찬송을 기뻐 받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혹시 병든 자가 있습니까? 주님의 권능으로 일으켜 세워주옵소서. 야고보서 5장 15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아멘. 오, 전능하신 주님, 이 시간 저와 저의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저희 공동체 안에 있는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믿음으로 구하오니 지금 이 순간 주님의 치유의 광선을 비춰주옵소서. 모든 통증과 질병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모든 마음의 상처와 아픔은 회복될지어다. 혹시 저희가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주님께서는 사하심을 베풀어 주시니 저희의 죄를 서로 고백하며 용서와 화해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가 엘리야의 기도처럼 역사하는 힘을 갖게 하옵소서. 이 연약한 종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모든 불가능이 주님 안에서 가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 중에 진리에서 떠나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영혼이 있다면 그들을 사랑으로 돌아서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죄인을 미혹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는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하고 허다한 죄를 덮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사오니 저의 작은 섬김을 통해 귀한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믿음의 간구를 통해 놀라운 회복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밤 주님의 능력 안에 거하며 평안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밤도 주님의 치유와 평안을 경험하셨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저희 채널과 함께 기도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 가득한 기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밤 보내세요.